오늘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신앙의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 엘리후라는 젊은 이 뭐랄까요, 이 철학자 혹은 신앙인 이 사람이 논증하는 내용입니다. 삼십이 장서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동안의 욥, 욥의 이야기와 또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그동안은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너무 답답했는지 이제 자기의 지식, 자기가 보았던 하나님에 대한 관점으로 어, 다시, 다시 새롭게 이야기하겠다. 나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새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다 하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언급하는 것처럼 이 엘리후의 이야기는 앞에서 했던 욥의 이야기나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마치 새로운 것처럼 표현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정말 새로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똑같은 내용의 반복이었죠. 엘리후에 대한 이 하나님의 관점, 이 하나님의 관점은 욥의 고난에 대하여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욥은 분명한 죄를 지었다. 왜냐? 욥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 알 수 있다. 이 엘리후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관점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정의로우신 분이고 악을 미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를 그대로 두지 아니하신다. 따라서 지금 욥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욥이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 욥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욥이 아무런 그런 막 자기가 잘못돼서, 욥은 지금 자기가 자신을 무죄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엘리후가 볼 때는 지금 욥이 고난 당하는 이유는 너가 깨끗해서 갑자기 하나님이 너에게 뭐 시험을 주기 위하여, 성장하기 위하여, 너에게 특별한 뭘 주기 위하여 지금 시험하는 게 아니라 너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너도 알지 못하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욥이여, 제발 정신 차리고 회개해라 하면서 계속해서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엘리후의 관점은, 지금 욥을 정죄하고 있는 이 엘리후의 관점은 어떨까요? 틀린 걸까요? 맞는 걸까요? 네, 어렵죠. 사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욥기를 읽어보면서 알고 있지만 세 친구들의 이야기나 지금 오늘 이 엘리후의 이야기나 이 자체의 본문 내용, 욥과 상관없이 이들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가만히 보면 이 말들은 백 퍼센트 진리입니다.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너무나도 정확하게 풀이했고 너무나도 정확한 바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고, 이 말씀 자체로는 오히려 율법을 너무나도 잘 해석하고 잘 이야기하고 있는 본문으로서 우리가 배워도 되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바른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될 때는 하나님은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욥기라는 성경책을 통해서 왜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런 말씀들을 보여주시고 논쟁들을 보여주신가에 대한 질문이 생길 때는, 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진리이신 그 말씀 자체가 맞고 올바르다 하더라도 그것이 적용되는 상황에 따라 우리가 다르게 또는 거기에 맞게끔 이 말씀들을 적용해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이 말씀을 적용한다고 해서 진리를 왜곡시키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리는 진리이지만 이 진리가 말해져야 될 때가 있고 때로는 이 우리의 입을 절제해서 말하지 말아야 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기보다는 현재 그 사람에 대하여 이해하고 그 사람이 이 말씀을 들을 때까지 오히려 내가 기다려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 엘리후라는 이, 이 사람의 쭉 긴 논증, 이야기, 말씀들을 통해서 엘리후가 어떤 실수를 범하고 있는지, 엘리후가 어떤 관점에서 이 해석을 잘못 적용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앞서 계속해서 지혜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지혜가 무엇일까요? 쉽게 이야기하면 지혜는 어떤 상황에 맞게 각자의 여러 가지 수많은 상황들이 있을 텐데 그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을 찾아내는 능력, 그리고 실행하는 능력을 우리는 지혜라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제가 늘 예시를 들지만 장례식장에서 기뻐 춤추며 그 사람이 울고 있는데 거기 가서 아우, 잘 죽으셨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지혜로운 것일까요? 전혀 아니죠. 오늘 말씀처럼 엘리후가 그랬지 않습니까? 사람은 흙으로 돌아간다. 장례식장에 가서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잘 돌아가셨습니다. 사람은 흙으로 돌아간다는 이 말씀 진리이죠. 하지만 장례식장에서 슬퍼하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 이 말을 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겁니다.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되고 칼이 되는 것이죠. 결혼하는 사람들에게 가서 여자가 선악과를 따먹었으니 남자는 여자와 결혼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과연 그게 올바른 행동일까요? 전혀 아니죠. 이건 지혜롭지 못하는, 심지어 진리 자체도 왜곡시켜버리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더불어 아는 것이 올바라야 되고, 또 믿는 것뿐만 아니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도록 우리가 여정을 떠나야 되고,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요, 이미 믿는 것에 대하여서는 다들 어느 정도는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누굴 믿고 있죠? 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믿는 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해 갈 것인가에 대한 아는 것, 이 아는 것이 부족하다 보면, 또는 믿는 것은 약한데 지식만 넘쳐나서 예수님에 대한 지식, 그는 예루살렘에서 나오셨고 뭐 이스라엘 사람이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는 지식적인 측면만 많이 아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러한 불균형, 아는 것이든 믿는 것이든 어느 한쪽이든 균형을 이루지 않고 이 두 가지가 불균형을 이루어 나타난다면 우리는 분명히 거기에 대한 불이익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이것 때문에 고민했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있었고, 그 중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 선생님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에베소 교인을 향한 이 사도 바울의 편지, 또 하나님의 말씀은요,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라 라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죠? 서로 지체가 되어져서 교회를 이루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함이고, 우리의 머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는 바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우리가 아는 것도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어떤 것에 대해서 하나가 되어야 되죠? 각자 믿는 게 다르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없을 겁니다. 누구는 교회를 다니지만 나는 아직도 부처님을 믿고 있고, 누구는 교회를 다니지만 나는 아직도 점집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매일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보다는 무당에 찾아가서 점을 보는, 실제로 그런 일이 있다고 많이 하죠. 점집에 가면 제일 많이 오는 분들이 권사님, 집사님이라고 한답니다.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계십니다. 언제나 그분에게 물어보십시오. 어쨌든 우리가 믿는 것이 다 다르다면 그것은 교회라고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가 똑같은 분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분을 바라보고 있지요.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고 있죠. 자, 이 믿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이 믿는 것에 무엇이 더해져야 되죠? 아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얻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유익들이 있습니다. 그것 중 하나는 무엇이죠? 제가 저번에도 강단에서 이야기한 것 같은데, 말씀한 것 같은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어서 가장 좋은 점은 성령 하나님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는 역할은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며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기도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대하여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게 믿는 거야. 이게 기도야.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 믿는 것도 하나고 아는 것도 하나인데, 믿는 것과 아는 것을 이제 하나로 하는 것을 우리는 적용이라고 합니다. 믿는 것 따로, 아는 것 따로, 이렇게 토끼 두 마리가 양쪽으로 나아가다 보면 우리는 찢어져서 죽습니다. 이 토끼 두 마리는 하나로 돼야 되죠. 한 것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우리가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믿는 것은 너무나도 강조해서 믿음만 강조하다 보니 아는 것이 약하여 때로는 남에게 상처 줄 때가 있고, 또 아는 것은 너무나도 많은데 믿는 것이 약하여 심지어 그 아는 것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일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아는 것은 많은데 믿음이 없는 자들이 신학자들이죠. 근데 이 신학자들 중에서 어떤 신학자들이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입니다. 이분들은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절대 보지 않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만 읽혀져야 되는, 인간이 이해되는 부분만 종교적 서적으로 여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죠. 학교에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하면 어, 너가 아직 몰라서 그래, 공부 더 해와 라고 하면서 논문을 통과시켜주지 않는 게 외국이라고 합니다. 물론 요즘은 그것도 존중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 너의 신앙을 존중해 줄게. 너의 종교적인 행태를 존중해 줄게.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야 라고 외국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도 이런 분들이 여러 좀 계시죠. 근데 그들이 잘못됐을까? 어쩌면 그들은 불쌍한 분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도록 날마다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하나가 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 적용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믿는 것은 너무나도 잘 믿어지는데 어떻게 이것을 지식과 접목을 할 수 있을까? 아는 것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 인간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믿는 바, 또 내가 아는 바, 이것들이 잘 적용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끊임없이 싸워야 하고 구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엘리후는 이것을 놓쳤습니다. 그는 믿음도 있었고 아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분만큼 율법을 해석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잘 알고 있는 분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욥에 대하여서 이 진리를 전했을 때 그가 가장 실수했던 부분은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을 하나로 만들어서 그에게 다가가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에 대한 사랑의 이 최종적인 결말, 이 최종의 결말 바로 사랑이죠, 사랑. 이 사랑의 결말들이 나와야 되고 이 사랑의 권면들이 나와야 하는데 믿음 따로 아는 것 따로 욥에게 다가가다 보니 그에게 무엇만 주냐면 상처만 주고 아픔만 줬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를 정죄하고 있죠. 너가 지금 고난을 당한 것은 악해서 그런 거다. 제발 정신 차려라.
정말 바보 같다. 근데 진짜 바보는 누구였죠? 엘리후죠, 엘리후. 이미 하나님은 욥기 서두부터 욥을 의롭다라고 하셨는데 정작 의로운 욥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고 이야기하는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욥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지금 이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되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믿는 것과 아는 것의 이 최종적인 목표, 그리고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늘 바라고자 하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사랑으로 자라가라 라고 하시죠. 이를 위해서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에 대하여 계속해서 고민하며 어떻게 또 적용해야 될까 고민했던 또 다른 사도가 있었습니다. 그 사도는 바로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는요, 실제로 예수님을 본 사람이시죠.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가르침도 받았고 또 그분을 실질적으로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믿는 것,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에 대한 지식도 나타났는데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지 못해서 저지른 최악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이 잡혀갔을 때 예수님을 향하여 몇 번이나 거짓말을 하죠? 세 번이나 거짓말하는데 그 거짓말의 내용이 저주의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한다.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저 사람과 상관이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최악의 실수죠. 누가복음에 보면 그가 마지막 거짓말을 했을 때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얼마나 마음이 찔렸을까요? 그러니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가장 먼저 달려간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였습니다. 달려갈 수밖에 없었죠. 왜? 자기가 거짓말한 거 다른 제자들에게 일러가지고 나를 사회적으로 매장시켜서 더 이상 예수의 제자 그룹에 못 들어가게 할까봐 빨리 먼저 가서 사과하려고, 아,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아마 신나게 달려간 이유는, 제일 잽싸게 달려간 이유는 예수님 제발 잘못했습니다. 말하지만 말아주십시오. 제가 실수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마 달려갔을 겁니다. 계속 고민했다고 나옵니다, 성경에서도. 어쨌든 이 베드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또 계속해서 이 신앙의 여정을 가다 보니, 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내 노력으로는 전혀 될 수가 없구나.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지 않았을 때는 교회가 분열하고 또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저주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구나. 본인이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그가 늘 싸우면서 교회를 지도하면서 예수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을 돌보면서 그가 본, 그가 경험한 것은 오직 성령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밖에는 이 믿는 것과 아는 것을 하나게 되게 할 수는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너희에게 넉넉히 주시리라. 아멘. 베드로, 베드로는 이 신앙의 여정을 이렇게 그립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었다. 근데 이 믿음은 누가 주신 거다? 하나님이 주신 거다. 그런데 이 믿음의 최종적인 결말은 어디냐면 사랑이다. 근데 이 믿음에서 사랑까지 가는 과정은 여러 단계가 있는데 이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을 이 믿음을 더 키우기 위해서, 이 믿음을 좀 더 온전하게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덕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덕이란 마땅히 인간이 행할 능력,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 능력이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성도를 사랑하는 것. 근데 이 사랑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덕을 행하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식만 가지고는요, 덕을 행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지식이 풍족하게 되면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 지식은 분별함이 없으면 아무거나 수용해서 또 남을 정죄하는 도구로, 또 바른 믿음으로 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항상 이 지식에는 절제라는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이 근데 이 절제는 언제나 훈련받아야 합니다. 그 훈련받는다라는 뜻이 바로 인내하다라는 것이죠. 인내는 무조건 꾹 참는다, 이게 아닙니다. 인내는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목표는 사랑이죠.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까지, 그 사랑을 바라보면서 꾹 힘들지만 훈련하는 겁니다. 오늘 넘어지면 내일 하는 거고, 내일 넘어지면 그 다음날 하는 것, 이거를 인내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인내는 무엇과 함께 되어야 되냐면 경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한 목표를 삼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훈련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경건의 결과가 형제 우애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형제 우애만 있으면, 교회 안에서 형제 우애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냥 친교의 모임만 될 뿐이죠. 함께 모여서 카페 가서 끝. 함께 모여서 밥 먹고 끝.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한 가지 더 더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 믿음에서부터 사랑까지 이 신앙의 여정을 쭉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 신앙의 여정을 갈 수 있냐? 이미 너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을 알므로. 그러니까 자꾸 내 안에서 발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성도님들에게 다 주셨죠. 이 주신 것을 계속해서 발견해 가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이 믿는 것과 아는 것, 이 싸움을 언제나 해야 합니다. 믿는 것만 많아지면 정죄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아는 것만 많아져도 정죄하기 쉽습니다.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면 정죄가 아니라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내 옆에 있는 사람, 우리 교회의 공동체, 또 내 가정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믿는 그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고, 하나로 만들어주신 것은 누구시죠? 하나님 때문이죠. 그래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까요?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엘리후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더 깊이 주를 닮아가고 더 깊이 주를 알아서 그분의 영광과 덕을 나타내는 귀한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